상한가 가는 종목은 적자 기업이 대부분이더라고요. 시장이 안 좋아서 그래요, 지금. 시장이 개차반이니까 좋은 종목들의 매수가 당연히 안 들어가지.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. 여러분들이나 지금 주식을 아무나 잡주 멍청하니까 사는 거지. 진짜 세력주 사는 건 멍청한 거예요. 테마주 사는 건 멍청한 거고. 근데 그 멍청함을 내가 알면서도 투기 심리가 있으니까 들어가는 거지. 진짜 기관이나 연기금 이런 애들이 세력주 당연히 안 들어가지. 기존에 있었던 대형주에서도 어떻게 하면 최대한 손실을 안 보고 천천히 빠질까 이 고민을 하고 있는 건데, 여러분들은 그 고민이 없잖아. 인생 뭐 있나? 어? 남자는 한방이다. 모두가 그렇게 얘기하죠. 씨, 뭐 인생 뭐 있어? 어? 사나이는 한방이지 이렇게 얘기하잖아. 한 방밖에 없는 사람들이 맨날 한 방, 한 방이지 이렇게 얘기하잖아. 그 이거 한 방 잘, 잘못되면 어떻게 됩니까? 손모가지 날아가는 거지. 그래가지고 어떻게 돼요? 이제 아무것도 못하는 거잖아. 근데 기관이랑 외인은 어떻게 해? 기관 외인 안 하지. 이런 것들 안 한다고. 천천히 시장에서 자금을 빼가지고 빼서 어디로 갑니까? 안전자산으로 가지. 안전자산. 이게 정상인 건데 뭐 다 알아. 물어보면 다 안다니까. 오, 주식시장에서 자금 빼가지고 채권이랑 뭐 금이나 안전자산으로 가는 거 아닌가요? 다 안다니까. 근데 왜 이런 거 하세요? 그러면은 저는 알지만 이거 합니다. 뭐 어떻게 그러면은 알면서 자기가 아프겠다는데 그럼 뭐 끝나는 거지. 원래 모든 실패는 내 자신에게서부터 시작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얼마나 좋아요, 그죠?